하나님이여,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주는 악을 깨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나를 숨겨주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둥에서 나를 감추어 주소서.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도도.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 놓기를 함께 운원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하며 그들은 제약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각 사람의 속득과 마음이 깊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소시리니 그들이 갑자기 화살에 상하리로다. 이러므로 그들이 엎치를 지리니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야미라. 그들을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 의인은 여와로 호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